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오늘은 톰골드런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캐릭터가 미라톰이고요. 이런 캐릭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가 나왔네요. 잠깐 일시정지 할게요. 네, 잠깐 일시정지했다가 플레이했습니다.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톰골드런을 몇 년 해봐가지고 생각보다는 굉장히 잘합니다. 네, 이제 첫 번째 체크포인트가 이제 눈앞에 다다랐습니다. 금 150개를 획득을 했습니다. 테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거는 이렇게 날아다니느라고도 할 수 있고, 아무튼 공중에 떠다닌다고도 볼 수 있는 맵인데요. 이런 데 맞으면 죽습니다. 요거를 먹으면 이렇게 쏠 수 있습니다. 장애물들요. 이번엔 아마 안 먹고 그냥 피해볼게요. 네, 자석을 얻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체크포인트가 왔습니다. 200개네요, 이번엔. 자석은 모든 금을 끌어당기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부스터요. 요거 X2라고 써있는 거는 점수를 이제 2배로 더 빠르게 획득할 수 있는 거고요. 헬멧은 썼죠? 한번 부딪혀 볼게요. 헬멧 쓰면 이렇게 죽어도 살아납니다. 이렇게 비행기를 먹으면 위에서 금을 얻을 수 있고요. 장애물을 부딪힐 염려가 없습니다. 전혀. 이렇게 낙하산을 타고 내려오네요.
점수 2배로 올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고수일 때도 방금 죽을 경우도 많았습니다. 이거 나타났네요. 한번. 이거는 이제 도둑이 차를 몰고 이게 장애물도 피하고 폭탄을 이렇게 던집니다. 장애물에 맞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고요. 여기 켜지는 불에 집중을 잘 하면 됩니다. 네, 비행기를 탔죠? 그럼 이제 여기서 장애물을 이렇게 피하면 됩니다. 맞지 않게 조심하세요. 이거 플레이하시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이거 처음 해봤을 땐 굉장히 못했는데 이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잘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도둑을 못 잡는 것 같아요. 그냥 쫓기만 하는 거지. 네, 이번 판은 이제 바로 죽으면 이제 영상을 중지하겠습니다. 체크포인트가 또 왔습니다. 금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저절로. 네, 자석. 이게 이 게임 특징인 기본 캐릭터들은 뭐지? 한 번 죽으면 이제 무료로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게 없는데? 그 뭐지? 진짜 돈 주고 사거나 무슨 이벤트 같은 거 해가지고 모으는 캐릭터들은 이거 같이 한 번 무료 구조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금을 2배로 먹는 겁니다. 이거는. 이렇게 한번 장애물에 이렇게 부딪히거나 뭐 그랬을 때는 그랬잖아요. 그러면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됐을 때 한 번 더 이렇게 한 번 더 부딪히면 죽습니다. 이게 스케이트보드 맵이에요. 되게 좀 신나는 분위기 같죠? 이 사실 제가 이 게임을 깐 지 거의 8개월, 9개월이 가까이 됐는데 이거를 녹화할 생각은 지금까지는 못했습니다. 뭐 그렇다고 잘못된 건 아니고요. 점수 2배 이 자석으로 금을 획득합니다. 네, 이제 금도 2배로 변했습니다. 근데 이 게임은 그냥 좀 스릴이 넘치는 게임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장애물도 피하고 금도 먹고 아까 도둑 만났던 것처럼 이렇게 폭탄도 던지고 대치를 하는 거죠. 아까 갔으니까 이번에 패스. 네, 이번엔 좀 궁금한 분들을 좀 위해서 한번 죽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되면 이런 캐릭터들은 이렇게 시간 다 되기 전에 무료로 이렇게 구조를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요걸 사용한 뒤에 또 죽으면 이제 또 광고를 봐야 되거나 다이너마이트를 써야 합니다.
만약 중간에 화장실이나 다른 급한 용무를 봐야 될 때는 요거 이렇게 누르면 일시정지를 할 수 있고, 얘를 누르면 진짜 이제 포기가 되는 거예요. 다시 재개를 하려면 아니오를 누르면 됩니다. 이거는 과자의 맵이에요. 바나나 껍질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바나나 껍질 주변에 장애물이 있으면 바나나 껍질을 밟으면 미끄러져서 장애물이 부딪혀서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상황 파악을 잘 해야겠죠? 이렇게 장애물이 굴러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바로 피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자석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한 번 더 자석을 획득하면 자석이 두 개로 늘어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자석을 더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다시 늘어나게 됩니다. 여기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젤라의 가로수길이라는 맵인데요. 이제 영상을 플레이한 지 12분 30초가 경과됐습니다. 이건 나중에 또 영상을 각자 다른 맵을 사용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제 점수가 이제 258만 9,300 이렇게 됐습니다. 죽었네요? 네, 이렇게 죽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 네, 광고가 나왔는데요. 패스할게요. 네, 제 점수가 261만 6,600점이고요. 제가 얻은 금은 5,951개이고요. 요거 광고를 보면 금이 이거의 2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금고를 눌러보면 지금 열기, 이렇게 금고를 해서 다이아몬드, 다이너마이트, 금 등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게임도 플레이할 수 있고 금 200개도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다 집 짓는 건데 저는 이미 이걸 여기 말고도 또 다른 맵들도 전체 다 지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제 다음번에는 각자 다른 맵들을 플레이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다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